안녕하세요, 리온언니. 오늘의 뚱뚱거인 아저씨 드디어 여러분들의 기대하는 이 탄이 나왔습니다. 자, 한번 읽어볼까요? 자, 시작해볼 거예요. 자, 넘겨볼게요. 이야, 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된다. 뚱뚱거인은 그러자 음식다리가 됐대요. 어떡해. 넘길게요. 그래서 뚱뚱거인은 살을 뺐대요. 이번에 또 살을 뺐는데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? 이상한데 이거. 날씬해졌대요. 훌렁 훌렁 정말 날씬해졌네요. 자, 그 다음은 이야. 그래서 뚱뚱거인을 떠나기로 했대요. 여기에 떠나는 길이라고 써져 있네요. 자, 넘겨볼게요. 근데 오두막집이 있었어요. 오두막집이 있었대요. 살아, 여기 뚱뚱거인 아저씨가 있네요. 자, 넘길게요, 넘길게요. 아우, 이거 잘 안 넘겨진다. 뚱뚱거인은 안으로 들어갔대요. 어, 문이, 문 소리가 이상한데요? 이거 여기 누르면은 끼익 소리가 나요. 그렇게, 그러자 유령이 툭 하고 나왔어요. 오, 소리 무서워. 잠깐만, 잠깐만. 뚱뚱거인 아저씨는 아, 잘못 읽었어요? 그러자 뚱뚱거인은 도망쳤대요. 끝, 끄기기. 자, 오늘은 뚱뚱거인 아저씨를 읽어보았어요. 자, 이 탄 되게 기대됐죠? 자, 그리고 또 마지막 인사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리온언니.